여러분, 만약 열아홉 살 동생이 학교에서 끔찍한 괴롭힘을 당하고 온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특전사 출신 스물일곱 살 언니입니다. 그녀가 선택한 복수 방법은 여러분의 상상을 완전히 뒤엎을 거예요. 쌍둥이처럼 닮은 동생의 교복을 입고 언니가 대신 학교에 갔습니다. 결과는요? 가해자들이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다시 태어났어요. 심지어 그중 한 명은 지금 경찰이 되었습니다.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누르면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쏟아질 거예요. 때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어느 목요일 오후 사 시 서울 강남의 한 아파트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강지수 스물일곱 살. 그녀는 거실에서 노트북으로 한창 업무를 보고 있었어요. 칠백칠 특임대에서 무려 팔 년간 복무하다 전역한 그녀는 지금은 보안업체에서 일하고 있었죠. 바로 그때였습니다. 현관문이 살금살금 열리는 소리가 들렸는데 평소와는 뭔가 달라도 너무 달랐습니다. 언니, 나왔어? 동생의 목소리가 마치 얼음물에 빠진 사람처럼 가늘게 떨리고 있었어요. 지수가 고개를 돌리는 순간 손에 들고 있던 커피잔을 쨍그랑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현관에 서 있는 건 쌍둥이처럼 꼭 닮은 여동생, 강지아, 열아홉 살. 하지만 이건 평소 제가 알던 그 해맑은 동생이 아니었어요. 교복 치마는 여기저기 갈기갈기 찢어져 있고 새하얀 블라우스엔 흙탕물 얼룩이 가득했습니다. 무릎엔 피가 말라붙은 시커먼 상처가 여러 개 보였고요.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건 그 표정이었습니다. 언제나 햇살처럼 웃던 동생 지아의 얼굴에 깊은 절망이 새겨져 있었어요. 눈은 퉁퉁 부어있고 입술은 파르르 떨리고 있었습니다. 지아야. 지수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지난 팔 년간 수많은 죽음의 고비를 넘겨온 그녀였지만 이 순간만큼은 그저 걱정에 심장이 내려앉은 언니일 뿐이었어요. 동생 지아가 현관 바닥에 그대로 주저앉으며 와앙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얼마나 울었는지 목소리가 완전히 쉬어버린 것 같았어요. 무슨 일이야? 어떤 놈들이야? 어떤 놈들이 너한테 이랬어? 지수가 동생을 조심스럽게 부축해 안아줍니다. 지아가 떨리는 목소리로 간신히 입을 열기 시작했어요. 학교에서 삼 학년 선배들이. 여러분, 이때 지아가 한 말을 들으면 정말 피가 거꾸로 솟을 거예요. 복도에서 일부러 어깨를 툭 부딪히더니 일 학년 주제에 예쁜 척 설치고 다니냐 하면서. 순간 지수의 눈빛이 싸늘하게 변했습니다. 분노가 머리끝까지 치솟는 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 옷이 찢어진 거야? 아니, 그건 나중에. 지아가 더 심하게 몸을 떨기 시작합니다. 화장실로. 화장실로 끌고 가서 화장실에서 뭘 어떻게 했는데? 지수의 목소리가 위험할 정도로 낮게 가라앉았어요. 너 같은 애들은 좀 맞아야 정신을 차린다고 하면서 머리를, 머리를 어떻게 했다고? 변기에 머리를 박았어. 그 순간 거실의 모든 소음이 사라졌습니다. 지수의 몸이 돌처럼 딱딱하게 굳었고 거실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으로 동영상도 찍었어. 이거 에스엔에스에 뿌려버릴까? 라고 하면서 지수의 주먹이 우두둑 소리가 날 정도로 세게 쥐어졌습니다. 걔네들 이름 뭐야? 당장 말해. 언니 안 돼. 제발, 제발 문제 크게 만들지 말아줘. 응? 지아가 언니의 옷깃을 붙잡고 애원했습니다. 지아야. 지수가 동생의 눈을 똑바로 바라봅니다. 언니가 팔 년 동안 뭘 했는지 알지? 나는 이 나라를 지키는 군인이었어. 그런데 내 집에서 내 열아홉 살 동생 하나 못 지킨다고? 말도 안 돼. 여러분, 이 순간 지수는 무엇을 계획하고 있었을까요? 폭력으로 되갚아줄 수도 있었지만 그녀가 선택한 방법은 완전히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언니 지수는 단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새벽 삼 시, 그녀는 지아의 방으로 조용히 들어갔어요. 침대 옆 의자에 걸린 교복을 한참 동안 바라보며 뭔가를 빠르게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교복을 들어 자신의 몸에 쓱 대어봅니다. 사이즈가 완전 똑같네. 무려 여덟 살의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두 자매는 키와 몸매가 거의 비슷했어요. 아침 칠 시 지아가 눈을 뜨는 순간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거울 앞에서 언니가 자신의 교복을 입고 머리를 하나로 묶고 있었어요. 어, 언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아가 침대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오늘 내가 너 대신 학교 간다. 뭐? 미쳤어? 나이 차이가 여덟 살이나 나잖아. 교복 입으니까 완전 고등학생 같은데 뭐. 실제로 거울 속 지수는 누가 봐도 영락없는 열아홉 살 고등학생처럼 보였어요. 언니, 진짜 안 돼. 들키면 어떡하려고 그래? 지수가 거울을 보며 섬뜩할 정도로 차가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들킬 걱정은 하지 마. 딱 하루면 모든 게 끝나니까. 지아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걸 느꼈어요. 평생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언니의 낯선 표정이었거든요. 아니, 근데 언니가 어떻게 고등학생처럼 행동해? 지수가 그 자리에서 바로 연습을 시작합니다. 선배님, 안녕하세요. 목소리 톤까지 완전히 바꾸자 정말이지 열아홉 살 지아와 구별이 불가능할 정도였습니다. 와, 언니, 진짜 소름 끼쳐. 하지만 지아는 아직 몰랐습니다. 이게 정말 거대한 계획의 시작에 불과하다는 걸요. 오전 팔 시 삼십 분, 지수가 동생 지아의 학교 정문을 당당하게 지나갑니다. 심호흡 한 번 크게 하고 이제 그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교실에 들어서는 그 순간부터 지수는 완벽한 열아홉 살 강지아였습니다.
걸음걸이, 표정, 심지어 가방을 매는 방식까지 모든 게 똑같았어요. 지아야, 어제 일은 괜찮아? 단짝 친구 미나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다가왔습니다. 음, 괜찮아. 지수가 지아의 목소리를 완벽하게 흉내냈어요. 하지만 어딘가 미묘하게 달랐습니다. 어, 지아야, 너 느낌이 좀 달라졌다? 더 차분해진 것 같아. 어제 일 때문에 생각이 좀 많아졌나 봐. 지수가 태연하게 넘어갔습니다. 수업이 시작되었고 지수는 놀라운 집중력으로 수업을 들었습니다. 요즘 애들은 이런 걸 배우는구나. 팔 년 전보다 훨씬 어려워졌네. 그러다 오전 십 시 첫 번째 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복도 저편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왔어요. 야, 강지야. 거친 목소리가 복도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복도에 있던 학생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양옆으로 쫙 갈라지며 길을 비켰어요. 지수가 그쪽을 바라보니 남학생 세 명이 이쪽으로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리더격인 최준혁, 열여덟 살. 키 백팔십은 좋게 넘어 보이는 건장한 체격이었어요. 야, 강지야. 어제 우리가 준 선물 마음에 들었어? 최준혁이 비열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지수가 천천히 고개를 들어 최준혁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어요. 그 순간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최준혁의 등골에 이유 모를 차가운 기운이 싹 흘렀어요. 분명 똑같은 강지아인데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거든요. 여러분, 이 순간 최준혁은 뭘 느꼈을까요? 선물? 지수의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평소에 그 지아가 아니었어요. 너무나 차분하고 너무나 고요했습니다. 어, 그래. 어제 화장실에서 준 그 특별한 선물 말이야. 최준혁이 순간 당황했지만 애써 태연한 척 계속 압박했어요. 오늘은 더 특별한 선물 준비했는데 화장실 가서 받아볼래? 하지만 지수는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세 사람의 얼굴을 차례대로 아주 천천히 훑어볼 뿐이었어요. 그 시선이 칼날처럼 차가웠습니다. 야, 너 뭔가 달라졌는데? 최준혁이 저도 모르게 주춤했어요. 뭐가 다른데? 눈빛이. 꼭 다른 사람 같아. 그리고 목소리도. 지수가 입꼬리를 살짝, 아주 살짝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 미소가 오히려 더 섬뜩했어요. 갑자기. 내가 무서워졌어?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복도에 있던 다른 학생들이 소곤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지아 저렇게 말하는 거 처음 봐. 목소리 톤이 완전 바뀐 것 같지 않아? 헐. 최준혁 선배가 당황하고 있어. 대박. 그런데 이때 지수가 정말 누구도 예상치 못한 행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야. 지수가 주변 학생들을 둘러보며 아주 큰 목소리로 말했어요. 얘들아, 이 선배들이 어제 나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궁금하지 않니? 순간 복도 전체에 정적이 흘렀습니다. 최준혁이 당황해서 얼굴이 벌게졌어요. 야, 너 뭐 하는 거야? 진실을 말하는 거야.
어제 화장실에서 제 머리를 변기에 박았잖아요? 복도에 있던 학생들이 경악하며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뭐라고? 최준혁 선배가 그런 짓을? 진짜야? 말도 안 돼. 최준혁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 너, 너 미쳤어? 미쳤다고요? 진실을 말하는 게 미친 건가요? 지수가 더 큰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으로 동영상도 찍으셨죠? 에스엔에스에 올린다고 협박하면서. 복도 전체가 술렁거리며 다른 반 학생들까지 복도로 나와서 구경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최준혁은 이 순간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자신들의 추악한 비밀이 모든 학생들 앞에서 폭로되고 있는 거예요. 야, 닥쳐! 최준혁이 소리를 지르며 지수의 팔을 거칠게 잡아끌었습니다. 화장실로 향했어요. 김도윤과 박서진, 두 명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 화장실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최준혁이 문을 쾅 잠가버렸습니다. 야, 너 진짜 죽고 싶냐? 자, 이제 어제 이야기 계속해볼까? 최준혁이 소매를 척 걷어붙였어요. 어제? 어제 뭘 했는데? 지수가 세면대에 넌샬란리 기대며 너무나도 여유롭게 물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침착해서 오히려 기이할 정도였어요. 뭘 했냐고? 네가 더 잘 알잖아. 김도윤이 옆에서 거들었습니다. 내 머리를 변기에 처박았잖아. 벌써 잊었어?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지수의 표정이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마치 가면을 확 벗어던진 것처럼요. 화장실 안의 온도가 순간 십 도는 좋게 떨어진 것 같았어요. 아, 그거? 지수의 목소리가 갑자기 북극의 빙하처럼 차갑게 변했습니다. 그거 정말 재미있었나? What a mom. 최준혁이 당황했어요. 상황이 뭔가 아주 단단히 잘못됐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끼기 시작했거든요. 열아홉 살짜리 여자의 머리를 변기에 박는 게 그렇게 재미있었어? 세 사람이 동시에 한 걸음 뒤로 물러났습니다. 지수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거든요. 마치 당장이라도 목덜미를 물어뜯을 것 같은 맹수의 눈빛이었어요. 너, 너 누구야? 너 진짜 강지아 맞아? 박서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지수가 천천히 기대고 있던 몸을 일으키며 말했어요. 잠깐, 내가 누군지 정말 모르겠어? 강지아잖아. 아니야. 넌 강지아가 아니야. 지수가 차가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는 강지수야. 지아 언니. 순간 화장실 안의 공기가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세 사람의 얼굴이 동시에 종이장처럼 새하얗게 변했어요. 뭐, 뭐라고? 강지아의 언니, 강지수, 스물일곱 살이고. 지수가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며 나직이 말했습니다. 칠백칠 특임대에서 팔 년 복무하고 얼마 전에 전역하고 집에 왔는데. 최준혁이 뒤로 물러나다 화장실 벽에 등을 쿵 부딪혔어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그, 그게 무슨... 어제 우리 동생한테 한 짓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하러 왔어. 지수의 목소리에 섬뜩한 차가움이 흘렀어요. 거, 거짓말이지? 너 강지아잖아. 증명해봐. 김도윤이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증명? 지수가 핸드폰을 꺼내 지아와 함께 찍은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똑같이 생긴 두 사람이 다정하게 찍은 사진이 여러 장 있었어요. 여덟 살 차이 나는 자매야. 신기하지? 세 사람이 사진을 보고는 그 자리에 완전히 얼어붙어 버렸습니다. 이제 믿겠어? 지수가 핸드폰을 다시 조작했어요. 자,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대화 좀 해볼까? 화면에 뭔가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어제 복도 씨씨티비 영상. 최준혁 일행이 지아를 괴롭히는 모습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어요. 두 번째, 내 동생 상처 사진. 지아의 무릎에 난 끔찍한 상처와 갈기갈기 찢어진 교복 사진들. 세 번째, 증언 녹음. 지아가 어젯밤 울면서 모든 사실을 털어놓은 내용이 그대로 녹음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지수가 잠시 말을 멈추고 세 사람의 눈을 차례로 꿰뚫어 보았습니다. 내가 직접 목격한 증언. 너희가 방금 전 나를 지아인 줄 알고 협박한 이 모든 상황. 최준혁이 벽에 더 바싹 달라붙었어요. 이 정도면 경찰서에 신고하고도 남지? 죄, 죄송합니다. 최준혁이 떨리는 목소리로 간신히 말했습니다. 이제 와서 죄송하다고? 지수의 목소리에 드디어 진짜 분노가 담겨 있었어요. 내 동생이 어젯밤에 얼마나 울었는지 알아? 새벽 세 시까지 악몽 꾸면서 잠도 제대로 못 잤어. 세 사람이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하지만 지수가 잠시 말을 멈췄어요. 세 사람이 한 줄기 기대감과 지독한 두려움이 섞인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내 마음 같아서는 너희를 갈기갈기 찢어 죽이고 싶지만 나는 너희한테 단 한 번의 기회를 줄게. 여러분, 지수가 제시할 조건은 과연 뭘까요? 조건은 세 가지야. 지수가 손가락을 하나씩 펴며 말했습니다. 첫 번째, 내 동생한테 진심으로 사과해. 모든 반 아이들 앞에서 무릎 꿇고. 최준혁의 얼굴이 더욱 하얗게 질렸습니다. 두 번째, 앞으로 학교에서 어떤 후배든 괴롭히지 마. 오히려 그 애들을 보호해. 그리고 세 번째, 지수가 최준혁에게 한 걸음 더 다가갔습니다. 거의 코가 닿을 거리까지 다가가서 아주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만약 이 약속들 중 하나라도 어기면 그때는 정말로 진짜 고통이 뭔지 뼛속까지 느끼게 해줄게. 최준혁의 얼굴이 순간 새파랗게 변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좋아. 그럼 지금 당장 가자. 십 분 후 지하의 교실. 쉬는 시간이라 아이들이 모두 자리에 있었습니다. 갑자기 교실 문이 벌컥 열리고 최준혁 일행이 들어왔어요. 교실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어? 최준혁 선배가 여길 왜? 반 아이들이 술렁였어요.
평소 삼 학년 선배들이 일 학년 교실에 오는 일은 거의 없었거든요. 최준혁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강, 강지야, 어디 있어? 여기 있는데요. 지수가 자신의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어요. 최준혁이 교실 한가운데로 걸어 나오더니 갑자기 그 자리에 털썩 무릎을 꿇었습니다. 교실이 완전히 얼어붙었어요. 핀 떨어지는 소리도 들릴 정도로요. 뭐, 뭐 하는 거야 지금? 반 아이들이 경악했습니다. 하늘 같던 그 거만한 최준혁이 무릎을 꿇다니요. 강지야, 정말, 정말 죄송했습니다. 최준혁의 목소리가 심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어제, 어제 우리가 한 짓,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교실의 모든 학생들이 숨을 죽이고 그 광경을 지켜봤습니다. 앞으로는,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 없을 겁니다. 김도윤과 박서진도 그 옆에 함께 무릎을 꿇었어요. 저희도 정말 죄송합니다. 반 아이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대체 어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최준혁 선배가 지아한테 사과를 해. 말도 안 돼. 그런데 이때 정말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최준혁이 갑자기 굵은 눈물을 뚝뚝 흘리기 시작한 거예요. 정말, 정말 미안하다. 이제야 내가 얼마나 나쁜 짓을 했는지 알겠다. 교실 전체가 엄청난 충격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이 순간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상상이 되시나요? 그날 점심시간 지수는 교무실에서 담임 선생님과 상담했습니다. 모든 증거들을 보여주며 상황을 설명하고 아이들에 대한 앞으로의 관리를 간곡히 부탁드렸어요. 그리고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지아가 밝은 목소리로 집에 들어왔어요. 언니, 진짜 신기한 일 있었어. 뭔데? 최준혁 선배가 일 학년들 괴롭히던 다른 삼 학년 애들을 혼내줬어. 정말? 응. 후배들 괴롭히면 나한테 죽는다면서 완전 카리스마 대박이었어. 지수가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또 김도윤 선배랑 박서진 선배는 아예 후배 보호팀 같은 걸 만들었어. 보호팀? 음, 복도에 포스터까지 붙였다니까? 괴롭힘 당하는 후배들은 언제든 신고하세요. 라고. 우리 학교 완전 달라진 거 있지? 이제 아무도 후배들 안 괴롭혀. 며칠 후 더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언니, 최준혁 선배가 울었어. 뭐? 왜? 일 학년 여자애 하나가 계단에서 넘어져서 다쳤는데 최준혁 선배가 직접 업고 보건실까지 막 뛰어가더라고. 그리고 보건실에서 자기가 후배들을 제대로 못 보살펴서 이런 일이 생겼다고 막 사과하는 거야. 그런데 그 여자애가 선배 잘못 아니라고 하니까 갑자기 엉엉 울기 시작한 거야. 미안하다. 앞으로는 후배들 진짜 잘 챙길게 하면서. 와, 사람 진짜 저렇게 바뀔 수 있구나. 여러분, 이 정도 변했으면 충분히 놀랍지 않나요? 하지만 진짜 놀라운 이야기는 지금부터였습니다. 일 년 후 어느 일요일 오후, 지수가 동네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을 때였습니다. 저기, 혹시. 뒤에서 조심스러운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돌아보니 최준혁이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 년 전과는 완전히 다른 늠름한 모습이었어요. 안녕하세요, 강지수 씨. 최준혁의 목소리에 떨림이 있었지만 그 떨림은 두려움이 아니라 감사함의 떨림이었어요. 어떻게 여길? 지아한테 주소 물어봤어요. 한 번은 꼭 뵙고 싶었거든요. 최준혁이 구십 도로 깊게 인사했습니다. 들어와서 앉지 그래? 아니요, 괜찮습니다. 잠깐이면 돼요. 최준혁이 가방에서 편지 봉투 하나를 꺼냈어요. 이거 전해드리고 싶어서요. 이게 뭔데? 제 마음을 좀 적어봤습니다. 그리고 감사 인사요. 감사? 네, 저를 바꿔주셨잖아요. 최준혁의 눈에 어느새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정말 무서웠어요. 복수당할까봐 두려웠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어요. 데이트? 제가 얼마나 쓰레기 같은 놈이었는지, 그리고 진짜 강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요. 최준혁이 말을 이어갔습니다. 지수 씨는 저를 완전히 망가뜨릴 수도 있었잖아요. 칠백칠 특임대 출신이니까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었을 텐데 대신 저한테 기회를 주셨어요. 너 정말 많이 달라졌구나. 네. 이제는요, 후배들이 저한테 먼저 다가와서 웃으면서 인사를 해요. 이런 기분인 줄 정말 몰랐어요. 그리고 저 꿈이 생겼어요. 엔치, 경찰이 되고 싶어요. 약한 사람들 지켜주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지수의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경찰? 네, 지수 씨처럼 정말로 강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힘으로 남을 짓누르는 강함이 아니라 지켜주는 그런 강한 사람이요. 이 년 후. 언니, 대박 소식이야. 지아가 흥분해서 집으로 뛰어들어왔어요. 뭔데 그래? 최준혁 선배. 경찰 시험에 합격했대. 정말? 음, 그리고 언니한테 꼭 편지 보냈다고 전해달래. 지수의 핸드폰에 띵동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지수씨, 저 드디어 경찰이 되었습니다. 이 년 전 그날을 매일같이 떠올리며 공부했습니다. 이제 정말로 약한 사람들을 지켜주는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건 지수씨 덕분입니다. 당신은 제 인생의 은인입니다. 지수가 가슴 벅찬 감동을 느끼며 답장을 보냈어요. 축하해요. 정말 멋진 경찰이 될 거라고 믿어요. 지아에게서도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언니, 나도 서울대 심리학과에 합격했어. 와, 진짜? 우리 지아 너무 축하해.
이제 정말 상담 심리사가 될 수 있겠네. 지수도 자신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나도 청소년 상담센터에 정식으로 채용됐어. 정말? 언니도 완전 축하해. 그리고 놀라운 소식이 하나 더 있었어요. 언니, 우리 학교가 학교폭력 없는 모범학교로 선정됐대. 정말? 응. 작년부터 학교폭력 신고 건수가 영 건이래. 그리고 선후배 멘토링 프로그램이 전국 우수 사례로 뽑혔대. 김도윤과 박서진도 각각 사회복지사와 교사의 꿈을 키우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현재 두 자매가 함께 카페에 앉아 있습니다. 언니, 문득 그때 일 생각해봤어. 무슨 일? 언니가 내 교복 입고 학교 갔던 일. 진짜 용감했어. 나도 처음엔 엄청 무서웠어. 혹시라도 들킬까봐. 그런데 왜 그랬어? 너 때문이지, 바보야. 내 동생이 그렇게 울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가만히 있어. 그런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어쩌면 그때가 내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하루였던 것 같아. 왜? 폭력으로 폭력을 이기는 게 아니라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거든. 최준혁이 정말 달라졌잖아. 이제는 이렇게 훌륭한 경찰관이 되었고. 맞아. 어제 뉴스에도 나왔어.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 하는 모습. 두 자매가 마주보며 조용히 미소를 나눴습니다. 언니, 나도 언니처럼 되고 싶어. 강한 사람이 되어서 약한 사람을 지켜주는 그런 사람. 물론이지. 넌 이미 그렇게 하고 있잖아. 그래, 그게 바로 진짜 강함이야. 현재 최준혁 순경은 서울 마포경찰서에서 학교 전담 경찰관으로 일하며 학교 폭력 예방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김도윤은 사회복지사가 되어 청소년 쉼터에서 일하고 박서진은 교사가 되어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아는 대학에서 심리학을 전공하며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 언니 지수는 청소년 상담센터에서 학교 폭력으로 고통받는 아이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선택입니다. 지수는 폭력으로 복수할 수도 있었지만 그녀는 교육과 기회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진정한 강함은 누군가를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가족의 사랑. 스물일곱 살 언니가 열아홉 살 동생을 위해 교복을 입고 학교에 간 그 용기가 이 모든 기적의 시작이었습니다. 때로는 아주 작은 행동 하나가 가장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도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을 지혜롭고 현명한 방법으로 지켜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용기와 희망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감사합니다.